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유월 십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이 주말간 미국 증시는 이 오월 신규 이 고용 건수가 약 이십칠만 건으로 예상치를 대폭 상회하면서 미국 증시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. 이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이 오월 기준금리 인하가 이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다고 판단을 했고, 이제 우리는 이번 주 이 십삼 일 새벽에 열리는 이 에프오엠씨라는 큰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문제가 심각한 만큼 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따라 이 증시 방향성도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 유의하면서 시장에 임하셔야 하고, 저는 오늘 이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크게 상승할 종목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애플은 매년 유월경 이 세계 개발자 회의 더블유더블유디씨를 개최합니다. 올해에도 이 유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이 온라인으로 개최가 되면서 이 십 일에는 애플 파크에서 특별 대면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올해는 애플의 이 에이아이 전략과 함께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다양한 신기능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이 일정으로 인해 이 에이아이 관련주, 애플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 일정에 주목을 하면서 이 종목 선택을 잘 하셔야 합니다. 이번 이 더블유더블유디씨 이벤트를 통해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야 하는 건 이 아이오에스 십팔이 이 에이아이 기능을 앞세워 가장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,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이 에이아이와 결합된 이 시리입니다. 앱들과의 연결성이 더욱 똑똑해질 것으로 보고 있고, 이 예를 들어서 오늘 날씨 어때? 보다 훨씬 고차원적인 질문과 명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가능해진 이유는 챗지피티와의 결합 때문으로 이 부분을 이번 일정을 통해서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, 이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다양한 이 에이아이 기능들의 추가입니다. 현재 나오고 있는 기능들을 정리해보면 이 통화 녹음 및 요약, 사용자 설명을 통한 맞춤 이모티콘 제작, 이 사파리 콘텐츠 요약, 건강 앱 에이아이 기반 코칭 등등 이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, 가장 눈에 띄는 건 통화 녹음일 것입니다. 저도 아이폰을 쓰고 있는 유저로서 이 녹음 기능 때문에 이 갤럭시로 갈아탈까 잠시 고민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 통화 녹음 기능이 추가되면 더더욱 이 아이폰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을까요?
오늘도 저는 이 애플 관련 주식 중 저번 방송 통해서 말씀드렸던 이 비에이치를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번 주 유튜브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애플 관련 대장주로 이 비에이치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고, 그때 문의 주신 분들에게 이 비에이치에 대한 투자 리포트 어떻게 대응하고 왜 이 종목을 선택을 드렸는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이 투자 리포트 파일을 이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을 해드렸고요. 아직 부각받지 않는 시추 관련 종목도 이 비밀리에 같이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당연히 비밀리에 제공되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은 이 비공개로 진행을 해드리고요. 오늘 문의 주신 분들에게 이 비에이치 종목에 대한 리포트 및 이 진입 종목도 같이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만족감은 당연컨대 높습니다. 아무리 말로 설명을 드려도 직접 체감하지 않으면 모르십니다. 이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일단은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육 번 누르시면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현재 이 비에이치 종목은 이 증권가들도 이 비에이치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이 좋게 보고 있는데요. 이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올해 부정적이었던 이 아이폰 출하 전망에 대한 추세 반전 기회라면서 이 비에이치의 경우 이 에이아이 스마트폰과 정보기술, 이 OLED 등 다양한 방면에서 수혜를 기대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말하면서 이 다들 더블유더블유디씨에 대한 이 이벤트로 비에이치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비에이치 차트를 보시면 오늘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들어온 모습 확인이 되고요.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마 이 시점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을 건데, 이때 당시에 약간 추세가 전환이 되는 모습을 포착을 했고 이때쯤에 제가 매수 의견을 드렸었습니다. 오월 삼일에 가장 큰 거래량이 발생이 되었고 멀리 보셔도 지지부진했던 이 거래량에 비해 이번에 큰 거래량이 분출이 되었고, 이렇게 윗구간, 제가 표시해드린 이 윗구간 부분에서 이 지지선이 형성이 되면서 현재 주가 움직임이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크게 나왔다는 것은 이미 투자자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는 뜻이고, 이렇게 지지선이 생겨서 움직여준다면 이 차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은 보이는 상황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지지를 받다가 이번 이벤트로 인해서 이 비에이치 부각을 받으면 이렇게 길게 이 빨간색 선이 볼린저 밴드까지 뚫어주면서 이 전고점까지 돌파를 해주고 아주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이 종목 단기로 이번 주까지만 보도록 하고 이제 여러분들도 주목을 해서 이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육 번 눌러주시면 위에 말씀드렸던 이 비에이치 포트폴리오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며 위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같이 진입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예정입니다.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